안녕하십니까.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이번엔 네 번째 시간에 이제 개인회생 조건부인가자인데 그동안 조건 신고도 다 해왔고 이제 변제금도 다 냈으니까 면책 신청을 하려는데 변호사들이 면책 비용을 비싸게 달랜다는 거예요. 한번 질문 내용 보시죠. 이렇게. 당시 이제 납부를 다 하고 면책 신청을 하려는데 조건부인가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뭐 본인이 조건부인가대로 소득이 늘어나서 변제금을 더 내야 될 상황이라면 변제계획 변경안을 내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면책 신청하기 힘들죠. 반면에 소득이 늘어난 게 없다. 그 조건부인가 신고한 게 소득이 늘어난 게 없어서 변제기간 변경할 필요가 없다. 그런 사람이라면 직접 그냥 바로 면책 신청해도 되니까 본인이 지금 사정에 따라 틀려지겠죠. 이게 소득이 올라가서 변제금 더 내야 될 것도 본인이 직접 못해요. 변제금을 변경해야 되기 때문에.